할렐루야. 어, 이사야 하이라이트 묵상, 어, 이제 스물아홉 번째 시간을, 어, 저희들이 맞이했습니다. 어, 이제 열방에 대한 드디어 이 길었던, 어, 신탁의 말씀이 끝이 났어요. 어, 여러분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말씀이었죠. 이 온 열방의 각 나라들을 향한 이, 어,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말씀이, 어, 선언됐죠. 어, 이스라엘에게는 더 이상 이제 이런 나라들을, 어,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거나 의지하지 말라는 바로 그런 메시지가, 어, 전해졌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오늘 말씀 이사야 이십사 장부터 이제 이십칠 장까지는, 어, 우리가 흔히 이사야의, 어, 작은, 어, 묵시록이다, 소묵시록, 그렇게, 어, 불리는, 어, 단락을 살펴볼 것입니다. 자, 먼저 지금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이 묵상해왔던 이사야서의 맥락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먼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요, 어, 이 유다와 이스라엘, 그죠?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이 하나님의 이 택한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회복의 메시지가 선포되었죠. 그리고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뭡니까? 좀 전에 봤듯이 이제 범위가 좀 더 확장되어서, 어, 이스라엘 주변의 이 열방의 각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회복의 메시지가, 어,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뭡니까? 어, 온 땅과 온 세상, 그죠? 온 세상. 어, 범위가 이제 완전히 확장되어서 범지구적이며 범우주적인, 전우주적인 그런 현상을 다룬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어떤 구체적인 지명이나 어떤 구체적인 연대가 등장하지 않아요. 마지막 날, 흔히 우리가 종말이라고 말하는 그 시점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이사야의, 어, 작은 묵시록이다, 그렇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아, 자, 정리하자면 지금 문맥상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메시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점점, 어, 확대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제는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한 범우주적이고 결정적인 심판, 그리고 동시에, 어, 구원과 자비를 선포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의, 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어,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이십사 장은요, 어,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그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요약함과 동시에, 어, 이십오 장부터 이제 시작되는 이 회복의 메시지에 대한, 어, 발판을, 어, 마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이 심판의 주체가 누구신가? 바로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에 바로 드러나 있죠.
보라 여호와께서, 히브리어로 히네 야훼, 이 히네, 보라, 이 히네라는 것은요, 이 엄청난 주목과 집중을 유발시키는 그런 감탄사죠. 심지어 바로 이 히네 야훼, 어, 이 히네 다음에 바로 야훼, 주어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지 어, 긴장과 두려움의 상태로 너희들이 꼭 어, 주목해서 지켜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말씀에 보니까 한 번 더 여호와께서 심판의 주체가 되신다는 사실이 드러나 있죠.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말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일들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보시면 제가 이미 이 땅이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제가 핑크색으로 하이라이트 해 놓았죠. 히브리어로는 이제 아레츠다 그렇게 부르는데 아레츠. 어, 여러분, 이 총 아홉 번 등장하는 이 단어, 어, 한글 성경에는 땅이라고도 불리고 세상이라고도 불리는 어, 이 히브리어, 어, 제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하이라이트 해놨는데 우리 히브리어 성경으로도 한번 보실까요? 잠깐 보시면 이십사 장이죠. 이십사 장 아레츠, 그죠? 이 아레츠 또 같이 핑크색으로 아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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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십삼 절에도 아레츠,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이십사 장의 지금 주제가 무엇인지가 이 반복되는 단어들을 통해서 한눈에 선명하게 어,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이스라엘 땅, 뭐 유다 땅, 아수르 땅, 애굽 땅, 뭐 바벨론 땅 등등등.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이십사 장은요, 어, 그냥 땅이에요. 어, 좁은 의미로는 이스라엘을 가리킬 수, 가리킬 수도 있지만 넓게는 온 세계, 말 그대로 온 세상을 가리키는 그런 말이죠. 우주적인 심판이죠. 자, 여러분 왜 그런가 하니까요. 여러분 더 구체적으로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는데요. 자, 어떻게 황폐하게 하시냐 보니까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면을 뒤집어 엎는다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보면 다름 아닌 노아의 홍수를 연상케 하는 바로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주민을 흩으신다는 표현은 무엇을 연상케 합니까? 그렇죠.
어, 바벨탑 사건을 연상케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일 절 말씀에 이미 이 노아 홍수와 바벨탑 사건, 창세기의 그 원역사에 등장하는 가장 치명적인 두 하나님의 심판을 연상케 하는 방식으로 이 일 절 말씀이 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즉 온 인류의 종말이 오고 있다는 말씀을 지금 선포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파괴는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여러분 이 이 절 말씀에는 여섯 쌍의 대조군이 제시되고 있죠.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다. 이런 핵심 뭡니까? 전부 다 같다는 거예요. 이 대조되는 이, 이 계층들이요, 전부 다 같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합니까? 이 심판은 어떤 심판의, 어떤 신분의 높낮이나 뭐 경제적 차이, 뭐 성별의 차이, 여러분 그런 거 상관없이 모두에게 차별 없이 임하는 그런 심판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모두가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어, 차별 없이 모두 다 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 보십시오. 이 심판으로 인해서 땅이 슬퍼한다. 땅이 슬퍼한다. 여러분 일종의 은유법이죠. 어, 땅이 슬퍼하고 있다는 거예요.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오 절 말씀에, 오 절 말씀에 바로 그 이유가 나와 있죠. 바로 이 땅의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다. 이 땅이 왜 더럽게 되었냐 보니까 사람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자, 여러분 결국 이 땅이 지금 고통하고 슬퍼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부 지금 이 사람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 사도 바울도 로마서 팔 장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죠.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심판받은 땅과 이 땅 위에서 죄로 인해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인간들을 그 모습을 지금 묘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칠 절, 칠 절부터, 이 칠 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이, 이로 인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기쁨과, 어, 이 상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기쁨과 어떤 행복과 즐거움과 노래를 상실한 모습을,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포도즙도 슬퍼하고 마음이 즐겁던 자가 탄식하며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또 기쁨이 그치고 노래가 그치고, 그죠? 어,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고 땅의 기쁨이 어, 소멸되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어, 상실되었다는 거예요. 왜요? 땅이 슬퍼하기 때문에. 땅이 슬퍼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 특히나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는요, 마치 이 땅이 어, 고통당하고 슬퍼하는 한 해처럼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이십사 장을 묵상하면서 더더욱 이 말씀이 무겁게 다가오죠. 코로나가 아직 가시지도 않았는데 지금 한국은 또 도처에 온갖 물난리로 지금 너무나 힘겨워하고 있어요. 정말 지금 땅이 슬퍼하는 시간이구나. 우리 인간의 탐욕과 우리 인간의 죄악과 우리 인간의 파괴와 우리 인간의 범죄 때문에 이 땅이 슬퍼하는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슬퍼하고 고통당하는 이 땅 가운데 주님 하늘의 긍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홍수로 인해서 지금 슬픔을 당한 이재민들을 주님 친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